네, 여기는 우리 어, 학과목 선생님들의 휴게실입니다. 이 휴게실에 누가 한번 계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영대 선생님 계십니다.
어? <laughs> 아니요, 안녕하세요.
아, 아, 예.
아유, 어떻게 여기까지 나오셨어요?
아, 다름이 아니라 휴게실에서 누가 휴식을 취할까 궁금했는데 휴식을 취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이게 역시, 아,
아, 어, 늘 항상 공부하고 연구하는 강사입니다.
아, 훌륭하십니다. 역시. 아, 아, 다름이 아니라 이제 어, 수능도 얼마 안 남았고 이제 원포인트 특강이 곧 시작될 예정인데 어, 이번 원포인트 특강에서 우리 영대쌤 수업을 들어야만 하는 이유.
그렇습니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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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어, 수능을 잘 보려면 당연히 들으셔야죠.
그렇죠. 예.
어, 원포인트가 뭐 저도 그렇지만 이제 선생님들이 마지막에 짜내는 마지막 엑기스 같은 수업이어서요.
아,
어, 처, 마지막에 정리할 때 아마 학생들이 좀 압축적으로 정리할 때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아, 그러시구나.
제 수업 많이 들어주세요.
네. <laughs> 요번에 어떤 거 수업하세요?
예, 이번에 저는 그 독서, 어, 이비에스 연계 법 경제지문하고 그 다음에 현대문학 총정리 이렇게 예, 예, 이비에스 연계 법입니다.
어. 아, 이비에스 연계. 아, 그것도 역시 이비에스인가요? 아, 요번에 이비에스 연계율이 참 높아진다는데 아주 중요한 걸 맡으셨어요, 우리가.
<laughs> 맞습니다.
어, 혹시 우리 선생님께서 강의하시는 것 중에 찍기 강의가 가능할까요? 나올까요? <laughs> 아, 그러시구나.
아, 그거 하려고 개설했습니다. 제가 웬만하면 찍는 말씀 잘 안 드리는데 마지막에는 아무래도 그 학생들한테 뭔가를 좀 제가 던져드리지 않겠습니까?
네. 네. 아, 역시 훌륭하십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찍기 들어갑니다.
아, 기대됩니다.
네.
얼마나 잘 찍는지 한번 제가 나중에 다 살펴보겠습니다.
아, 결과로 제가 증명해 드릴게요.
오, 대단하십니다.
네.
예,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수능을 보는 우리 학생들에게 마지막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 예. 어, 아마 이 영상을 시청하실 때쯤 되면 이제 수능 정말 막바지일 텐데, 아, 힘들죠. 저도 많이 긴장되고 선생님들도 다들 긴장하고 계세요. 그런데, 아, 작년하고 비교 한번 해, 해보세요, 여러분. 어, 작년에는 거의 사람이 아니었잖아요.
<laughs> 맞아요.
올해 정말 비로소 사람이 된 겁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진정한 사람이 돼서 보는 시험이기 때문에 작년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잘 보실 거고, 아, 일 년 동안 지내온 시간, 그리고 그 삶을 믿고, 어, 자신감 있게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같이 한번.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